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임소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노준영입니다.
나경원 전 국민의힘 의원이 전당대회 불출마를 선언한 이후 실시한 첫 여론조사에서 김기현, 안철수 의원의 격차가 오차범위 내로 좁혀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리얼미터 여론조사에 따르면 국민의힘 지지층 사백이십이 명을 대상으로 차기 당대표 지지도를 조사한 결과 김 의원과 안 의원이 각각 사십 퍼센트, 삼십삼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기관에서 실시한 지난 조사보다 김 의원 지지도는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소폭 하락했지만 안 의원은 십육 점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나 전 의원의 불출마가 확정되면서 지지층 중 상당수는 안 의원이 흡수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달 북한 무인기 영공 침범 당시 군의 대응 과정이 총체적으로 부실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에 부대 간 상황 전파가 지연된 것은 물론이고 아예 부대 간 상황 공유 시스템이 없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여성가족부가 비동의 간음죄 도입을 검토하겠다고 했다가 아홉 시간 만에 철회했습니다. 여가부는 정부 내부와 정치권의 비판이 나오자 윤석열 정부에서 새롭게 검토되거나 추진되는 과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린다며 철회했습니다.
서울시가 급등한 난방비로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에게 삼백사십육억 원을 긴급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와는 별도로 서울 기초생활수급 약 삼십만 가구에 난방비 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 영향으로 전국 아파트값 하락폭이 사 주 연속 줄었습니다. 서울 아파트값도 이번 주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해 사 주 연속 내림폭이 축소됐으며 여전히 규제 지역으로 묶여있는 강남 삼 구도 내림폭이 둔화했습니다.
법무부가 고위험 성범죄자를 교육과 보육시설 주변에는 살지 못하게 하는 이른바 한국형 제시카법 도입을 추진하겠다고 대통령실에 보고했습니다. 다만 범행을 반복한 이력이 있거나 십삼 세 미만 아동을 대상으로 성범죄를 저지른 자로 대상을 한정할 예정입니다.
현대자동차가 지난해 고부가가치 차량 판매 호조와 우호적 환율 효과에 힘입어 사상 최대 실적을 냈습니다. 현대차는 지난해 전년 대비 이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연간 매출액 백사십이조 오천이백칠십오억 원을 올렸다고 공시했습니다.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주가가 십일 퍼센트 가까이 오르며 한 달 만에 백육십 달러 선을 돌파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테슬라가 올해 경기 둔화에 대처할 수 있다는 전망이 주가를 끌어올렸다고 분석했습니다.
검찰이 남양유업 창업주 손자를 포함해 재벌가 삼 세와 연예인, 전직 경찰청장 아들 등 마약사범 열일곱 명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특히 일부는 어린 자녀와 함께 사는 집안에서 대마를 재배하거나 임신한 아내와 태교 여행을 하다가도 대마를 흡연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준영 씨 요즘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신가요?
그럼요. 저는 요즘 매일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네, 준영 씨가 행복하다니 저도 행복해지네요. 다른 이와 상관없이 나만의 행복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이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향수를 뿌리는 것과 같아 뿌릴 때 자신에게도 몇 방울은 튄다는 유대인의 격언처럼 다른 이를 행복하게 하면 내가 행복하고 내가 행복하면 다른 이도 행복해지는 법입니다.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행복의 향기가 여러분께 돌아와 여러분도 그 향기에 젖게 될 것입니다.
네, 저도 오늘 하루 제 주변 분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도록 노력해봐야겠네요.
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준영.
임소희였습니다.